샤넬 100만원대 당장 주세요. 자, 하루 종일 기다릴 만큼 우리는 한가하지 않아요. 지금 바로 쇼핑해서 갖고 싶단 말이죠. 저는 클래식백들을 이미 구매해 놓아서 다행입니다. 이렇게 가격이 오르고 구경도 못할 줄은 몰랐어요. 자, 샤넬에서 클래식백만 예쁜 게 아닙니다. 오늘은 100만원 이하부터 200만원 미만까지 명품 초보 입문 제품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미 다 있는 저도 매번 새로워요. 쏙쏙 골라 골라 골라줄게요. 첫 번째 지갑입니다. 클래식 카드 홀더예요. 스카이 블루 컬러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mbskin에 골드 메탈로 샤넬 로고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도 카드 하나 꽂을 수 있고 가운데 꽂을 수 있고 뒤에는 두 개 정도 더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가방들이 다 미니 사이즈 유행이잖아요. 그 미니 사이즈 가방 안에 지갑을 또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가지고 다녀야 되는 소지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이렇게 카드 홀더, 카드만 이렇게 쏙쏙 넣어서 갖고 있을 수 있는 지폐를 뭐 한번 이렇게 접어서 넣을 수도 있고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스카이 블루 컬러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역시나 라이트 핑크 컬러도 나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컬러 두 가지네요. Sky blue, light pink, 이 두 가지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한 가지 조금 고민이 되는 게 뭐냐면 라이트 핑크는 약간 때가 타는 게 잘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카드 홀더로는 스카이 블루 아니면 진리예요. 이 블랙 컬러는, 그쵸? 블랙 컬러는 게다가 calfskin이에요. 스크래치가 덜 나는 거를 선택하시고 싶으면 이 블랙 컬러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50만 원이에요. 자, 두 번째 카드 holder with chain, 화이트 lambskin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얼마나 조심스럽게 하고 다녀야 되는지 예상이 되시나요? 저는 예상이 되긴 하는데 다행히도 이거는 가방 안에 넣는 것보다는 목에 메고 다닐 수 있어요. 역시나 카드를 꽂을 수 있는 섹션들이 여러 군데 앞뒤로 나눠져 있고 샤넬 특유의 코사지가 달려있는 리본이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액세서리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손에는 핸드폰만 들고 이렇게 카드 홀더는 목걸이처럼 하고 가는 거예요. 가격은 132만 2천 원입니다. 저 이거 너무 갖고 싶어요. 다음 샤넬 19 카드 홀더. 이 샤넬 마크 있는 부분에 체인으로 장식이 들어가 있어요. 이 블루 컬러, 아까 봤던 스카이 블루보다 조금 더 채도가 높기도 하고 더 진한 블루 컬러예요. 역시나 화이트 컬러로도 나와 있어요. 안쪽에 핑크 안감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비치기도 하네요. 위에서 봤을 때. 자, 카드 홀더는 요 정도 제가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갑, 플랩 지갑, 플랩으로 덮는 형태로 되어 있고 장지갑이에요. 안에를 펼쳐봅시다. 그러면은 카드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있고 안쪽에 두 개의 주머니가 또 되어 있고 지폐를 꽤 넣을 수 있어요. 여기 자세히 보면은 불투명한 보석 같은 게 달려 있어요. 샤넬 로고 안에요. 그리고 가격은 126만 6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클러치 대신에 이렇게 장지갑을 그냥 들고 갈 수 있잖아요.
자, 다음 클래식 플랩 지갑. Grained calfskin으로 되어 있고 골드 메탈로 되어 있어요. 이 샤넬 로고가 상당히 작게 똑 들어가 있는 게 귀엽고 뒤를 보면은 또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 뭐 영수증이나 이런 거 급하게 딱딱 껴놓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끔 얇은 명함 같은 거 넣어놓기도 해요. 그리고 안에를 펼쳐보면 와인 색깔로 이렇게 안감이 되어 있고 안에 또 샤넬 로고가 이렇게 딱 박혀 있네요. 금박으로 너무 예쁘네요. 가격은 123만 9천 원이에요. 기본적으로 나는 뭐 컬러감 있는 것보다 그냥 기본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calfskin의 블랙 컬러 완전히 강추드리고요. 고전 중에 고전, 뭐 클래식 중에 클래식 막 이런 느낌이니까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제품이죠. 다음, 이거 역시 클래식 플랩 지갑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같은 디자인의 lambskin입니다. 여러분, lambskin과 calfskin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여기서 완전히 확연히 구분이 될 수가 있어요. 안에를 펼쳐보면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주머니가 되어 있지 않고 덮개가 있는 주머니가 있어서 그 안에 카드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calfskin은 스크래치에 강하고 오돌도돌하게 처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광이 약간 덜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딱딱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lambskin은 훨씬 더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느낌이 듭니다. 그 대신에 스크래치에 상당히 약해서 일상에 항상 들고 다니시기에는 약간의 무리가 있어요. 제 목소리 왜 이렇게 흥분이 되어 있는 거죠? 진짜 너무 신나는 게, 아니 나는 샤넬에 가면은 기본적으로 한 300만 원은 들고 가야 살 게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런 가죽 제품들, 그리고 요즘에 워낙 미니백들이 유행을 하니까 그냥 이런 장지갑이나 플랩 지갑 같은 것도 그것만 들고 다녀도 어색하지 않은 거예요. 저 사람은 가방을 안 갖고 왔네 막 이런 느낌이 좀 덜한 거예요. 자, 다음은 장지갑이 지나갔고 반지갑입니다. 클래식 플랩 지갑, grained calfskin 골드 메탈이고 컬러는 네이비 블루입니다. 안을 열어보면 지퍼로 돼 있는 주머니 공간이 있고 옆에 카드를 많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자, 가격은 121만 4천 원. 클래식 플랩 동전 지갑으로 넘어갑니다. Grained calfskin이고 골드 메탈로 되어 있어요. 핑크 컬러예요. 안에를 펼쳐보면 뭐 작은 것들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런데 두 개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아코디언 같기도 하네요. 너무 귀엽다. 가격은 71만 원. 그 다음은 조금 큰 제품으로 넘어갈게요. 클래식 케이스. Lambskin이고 골드 메탈이에요. 블랙 컬러고 지퍼 부분이 와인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뒤를 돌려보면 약간의 영수증, 카드, 뭐 명함이나 이런 것도 넣어놓을 수 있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레드 컬러도 있어요. 광이 있는 골드 컬러도 있어요. 메탈릭 lambskin입니다. 가격은 139만 9천 원이에요. 혹시나 아이패드 넣어서 다닐 수 있나? 이렇게 아이패드의 사이즈를 봤더니 아이패드가 들어가기엔 약간 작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아쉬웠어요. 자, 그리고 또 동전 지갑으로 넘어갈게요. 여러분, 클래식 체인 동전 지갑 grained calfskin으로 되어 있습니다. 골드 메탈이고 레드 컬러예요. 목걸이나 아니면은 뭐 크로스로 매도 될 것 같고, 안에를 열어보면, 자, 이 각도에서 보니까 이 슬리퍼인가 뭐 이럴 수 있어요. 안에 <laughs> 주머니가 달려있고 덮개로 덮는 것 같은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160만원. 그리고 클래식 지퍼 동전 지갑 lambskin이고 골드 메탈의 sky blue 컬러입니다. 블루진 컬러는 약간은 채도가 다운되어 있거든요. 청바지 컬러니까. 근데 이렇게 sky blue 컬러는 되게 pure한 컬러예요. 그래서 너무 갖고 싶네요. 여러분 저의 마음을 같이 느끼고 계시죠? 지금 보시면서. 클래식 지퍼 동전 지갑 펼쳐보면 안에 지퍼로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이거 정말 유용하네요, 여러분. 78만 5천원입니다. 컬러는 이렇게 grained calfskin으로 블랙 컬러도 있습니다. 블랙 컬러는 안에가 또 와인 컬러가 쭉 나와요. 가격 67만 1,000원. 핑크는 rainbow metal로 샤넬 로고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에는 약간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네요. lambskin의 경우가 훨씬 더 잘 늘어나기 때문에 여러분 조심해서 사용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네온 blue 컬러가 또 있네요. 형광펜 하늘색 같은 그런 느낌? 요거 동전 지갑은 안에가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여러분. 그죠? 안에가 이렇게 아코디언으로만 되어 있어요. 네온 blue도 역시 lambskin이라서 이렇게 광이 뽀송뽀송하게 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클래식 small flap 지갑. 이렇게 위에서 한번 flap으로 덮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핑크 컬러고 grained calfskin이에요. 뒷부분에는 지퍼로 되어 있어요. 안에를 펼쳐보면 지폐도 넣을 수 있고 카드도 넣을 수 있고 상당히 실용적인 지갑입니다. 이 지갑을 저는 좀 추천드려요. 이번엔 그린 컬러입니다. 역시나 calfskin으로 되어 있고 그 레몬나무를 연상하게 되는 그런 레몬 컬러와 화이트가 섞여 있는 그린 컬러. 그 다음 light 핑크 컬러도 있습니다. 베이지 느낌도 조금 나는 것 같고 베이지에 회색 느낌이 조금 섞인 것 같기도 한 그런 컬러예요. 블랙 컬러는 기본적으로 선물을 주실 때 상당히 호불호가 없는 컬러이기 때문에, 그리고 럭셔리해 보이는 컬러이기 때문에 일단은 구매하시고 교환권을 같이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블랙이 lambskin이네요. 여러분, 블랙은 calfskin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110만 원입니다. 다음은 클래식 small 사이즈 더블 지갑. 자, lambskin gold metal 블랙입니다. 끈으로 똑딱이가 달려있는 그런 형태고 펼쳐보면 지퍼가 달려있는 주머니가 있고 flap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카드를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은 83만 5천 원입니다. 자, 클래식 미니 파우치도 있어요. 카드도 넣을 수 있고 지폐도 넣을 수 있고 크기가 그래도 꽤 되는 것 같아요. lambskin이고 실버 메탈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옐로우 컬러가 있네요. 레몬 컬러라고 하기에 상당히 쨍하진 않고 채도가 약간 떨어져 보입니다. 이런 노란 계열로 들어가니까 되게 귀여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핑크 컬러도 있어요. 이건 네온 핑크 컬러네요. 실제로 보면 훨씬 더 형광펜 핑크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귀엽네. 이렇게 컬러로 lambskin으로 되면은 보송보송한 느낌이 들어서 되게 귀여워요. <laughs> 64만 3천 원이에요. 다음 클래식 long flap 지갑. lambskin이고 골드 메탈이고 블랙이에요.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죠? 뒤에는 주머니가 달려있고 펼쳐보면 이렇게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되게 많고 지폐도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지퍼로 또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넣고 싶은 거 여러 가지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107만 7천 원입니다. 자, 클래식 long flap 지갑, grained calfskin, gold metal, yellow로 되어 있습니다. 이 디자인은 다르죠? 플랩이 위에서 짧게 끝나는데 약간 이렇게 산 모양으로 곡선이 되어 있고 가운데 샤넬 로고가 달려 있어요. 그리고 그린 컬러도 있습니다. calfskin의 골드 메탈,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많이 있네요. 그린 컬러는 상당히 특이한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나 블랙 컬러가 빠질 수 없죠. 블랙 lambskin은 사실 진리입니다. 그런데 스크래치가 진짜 잘 보여요. <laughs> 가격은 144만 2천 원. 자, 클래식 long 지퍼 지갑도 있습니다. 지퍼가 두 줄기의 섹션을 이렇게 막아주고 있는데 거기에 스트랩으로 똑딱이로 한 번 더 엮어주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가격은 164만 2천 원. 자, 클래식 long 지퍼 지갑도 있습니다. lambskin이고 골드 메탈의 sky blue. 안에를 열어보면 두 가지 섹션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지퍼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144만 2천 원이에요. 체인 flap 동전 지갑, grained calfskin으로 되어 있고 골드 메탈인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약간 진주가 이렇게 똥똥똥똥 달려있는 샤넬 로고가 달려있고 light pink 컬러입니다. 그리고 스트랩이 있어요. 안을 펼쳐보면 이렇게 섹션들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냥 크로스로 매기도 하고 어깨에 매기도 하고 그냥 목걸이처럼 매기도 하고 할 수 있어요. 가격은 143만 3천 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샤넬 로고 쪽에 이렇게 장식이 들어가 있는 거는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저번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체인 flap 동전 지갑 진주 장식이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진짜 악세사리 개념인 거예요. 167만 원이고, 자, 같은 디자인인데 높이가 약간 다른 것 같은데 맞나요? 지금 보여드렸던 체인 flap 동전 지갑보다 이 블랙 컬러는 높이가 더 높아요. calfskin으로 되어 있고 이미테이션 펄, 요거 예쁘네요. 골드 로고에 역시나 스트랩까지 달려있어서 요거 안에 뭐 넣고 다니고 싶을 정도로 예쁘게 생겼습니다. 목걸이로 해도 되고 패셔너블하게 여러 가지로 연출하실 수 있어요. 194만 8천 원이에요. 지퍼 지갑도 있습니다. 안에를 열어보니까 쨍한 핑크 컬러가 나와요. 로고가 반대쪽을 보니까 아주 크게 샤넬이 이렇게 양각으로 딱 새겨져 있습니다. 지퍼 동전 지갑도 있습니다. 안에가 쨍한 레드 컬러고 빈티지 calfskin으로 되어 있어요. 그린 핑크 컬러의 조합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있습니다. 안에가 무늬가 들어있는 핑크 컬러, calfskin으로 되어 있는 그린 컬러입니다. 가격은 67만 1,000원. 100만 원이 안 되는 제품들이 꽤 많은 거예요. 자, 다음 2.55 small flap 지갑, metallic crumpled calfskin으로 되어 있고 골드 메탈이에요. light gold 컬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은색이야 금색이야 그 중간 어디쯤. 안에를 열어보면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여름에 상당히 잘 어울릴 것 같은 플랩 지갑이네요.
근데 요거 2.55 백들은 보면 샤넬 로고로 되어 있지 않고 잠금 장치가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샤넬 로고가 들어가 있는 걸 훨씬 더 선호합니다. 가격은 104만 9천원입니다. 자, 2.55 long flap 지갑. 아까는 스몰 지갑이었고 지금은 장지갑인 거죠. 빈티지 calfskin으로 되어 있습니다. 빈티지 제품들의 요 잠금 장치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 스몰 플랩 지갑. 자, 스몰 플랩 지갑 앞에 보면은 샤넬 로고가 이렇게 화이트 레진으로 들어가 있어요. 유광 grained calfskin, gold lacquered metal, 화이트 컬러입니다. 블랙 컬러도 있습니다. 메탈 부분 lacquered metal 이렇게 해서 라카로 칠해진 메탈 같은 느낌이다 이거죠. 블랙으로 샤넬 로고가 보일 듯 안 보일 듯, 자세히 봐야 보일 듯. 지갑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러분. 언니는 지갑 못 쓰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꽤 계시고, 그 다음에 샤넬에서 어떤 지갑을 구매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계세요. 그런데 지갑이 이렇게 종류가 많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섭렵하고 구매를 하신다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스몰 플랩 지갑, grained calfskin이고 패브릭 안으로 되어 있고 실버 메탈이에요. 핑크고 안을 펼쳐보면 지퍼로 되어 있는 공간도 있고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또 다른 주머니도 있습니다. 자, 이쯤에서 제가 약간은 다른 제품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Small Vanity with Chain이라는 제품인데요. 이게 진짜 조그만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쫄래쫄래 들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위에 샤넬 로고가 이렇게 되어 있고 안을 열어보면 역시나 와인 컬러의 패브릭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원형 모양의 원통 립스틱 정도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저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팟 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블랙보다 바로 이 화이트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lambskin이고 골드 메탈에 화이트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블랙 라인으로 샤넬 로고가 되어 있는데 너무 세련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저 갖고 싶네요. <laughs> 가격은 194만 8천 원이에요. 그리고 또 귀요미가 있어요. 벨트에 이렇게 껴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아이팟, 미니 립스틱 정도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팔 가느신 분들은 여기 손목에 이렇게 차고 여기다 뭐 소지품 같은 거 넣고 이렇게 운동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팔찌 대용으로도 할 수 있는 거죠. 네온 블루, 형광펜 하늘색도 있습니다. 자, 이 디자인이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없고 그냥 부티크에 이거 있는지 그냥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트위드 소재로도 나옵니다. 이 손에 매는 거니까 약간 천으로 된 것도 부드럽고 좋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스트랩 부분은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82만 1,000원. 자, 우리의 그 샤넬 지갑의 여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샤넬 가서 지갑 고르는데 시간 진짜 많이 걸릴 것 같고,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미리 마음을 정하시고 몇 개만 골라서 가시면 훨씬 더 스피드하게 쇼핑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샤넬 19 플랩 지갑. 샤넬 로고 부분이 체인으로 되어 있고 lambskin이고 gold metal입니다. 그리고 이 격자 무늬의 간격이 커요. 뒤를 보면 주머니가 있고 카드가 들어가는 공간도 있고 메인 공간이 있고 지퍼도 있어요. 샤넬 19 지퍼 동전 지갑 lambskin gold metal, silver metal, ruthenium metal, blue 컬러입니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없고 지퍼로 열어둘 수 있기 때문에 지퍼를 열어보면 안에 이렇게 아코디언처럼 되어 있어요. 가격은 81만원. 아웃사이더 랩을 하는 것처럼 상당히 스피드하게 한 번 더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넬 19 small flap 지갑 lambskin gold metal, silver metal, ruthenium metal, light pink 컬러입니다. 안에를 열어보면 이렇게 하나의 공간으로만 되어 있어요. 가격은 122만 3천원. 샤넬 19 small flap 지갑 coral 컬러도 있습니다. 여러분 coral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이 지갑을 주목해주세요. Lambskin gold metal, silver metal, ruthenium metal, coral. 안을 펼쳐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126만 5천원. 자, 샤넬 19 long flap 지갑 블랙 컬러고요. Lambskin gold metal, silver metal, ruthenium metal. 안을 열어보면 이렇게 쨍한 hot pink 컬러가 나옵니다. 거의 레드에 가까운 hot pink 컬러인 것 같아요. 164만 9천원. 자, 저희 영상에서 보이 샤넬에 대해서는 한 번도 소개해드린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보이 샤넬 flap 지갑 lambskin gold metal 블랙입니다. 유광 grained calfskin gold metal blue 111만 4천원. 자, 이외에 보이 샤넬은 저의 취향은 아니기 때문에 보이 샤넬은 그냥 건너뛸게요. 자, long 지퍼 지갑 하나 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Grained calfskin gold metal 베이지. 안에를 싹 열어보니까 아코디언처럼 이렇게 쭉 열리면서 가운데에 지퍼가 되어 있고 양쪽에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우아한 느낌의 지갑인 것 같아요. 146만 1,000원. 아니, 샤넬에서 이렇게 100만원 이하부터 100만원대 제품들이 이렇게나 많았습니까? 여러분? 샤넬 가면은 또 가죽 제품 말고도 여러분들이 상당히 관심이 많고 이걸 구매해두면 되게 실용적인 아이템이 하나가 있어요. 휘뚜루마뚜루 어디에나 쓸 수 있는 바로 브로치입니다. 자, 이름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laughs> 그냥 브로치예요. 매장에 가셔서 있는 것 중에 고르셔야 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고 미리 이 디자인을 캡처해 놓으셨다가 seller한테 보내주시면 seller가 이걸 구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알아봐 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제품 보세요. 이게 뭐예요 도대체? 정말 우주에서 이렇게 별똥별들이 막 자기네들끼리 엉키면서 빛을 발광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의 컬러가 옐로우빛이 많이 나요. 87만 6천 원. 자, 이거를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아우터나 원피스에 이 브로치 하나만 딱 달아주면 그게 그냥 바로 샤넬의 의류가 됩니다. 그런 마법 같은 제품이기 때문에 브로치 상당히 괜찮아요. 자, 두 번째 metal strass resin gold pearly white crystal 이렇게 돼 있습니다. 큐빅들이 쪼쪼쪼쪼쪼 이렇게 달려있는 줄이 있고 지그재그로 되어 있으면서 맨 밑에 물방울 모양의 진주가 달려있는 이 브로치 상당히 화려해 보이면서도 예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장식적인 느낌은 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셔도 될 것 같아요. 108만 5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엄마들 취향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처음에. 근데 이 진주 때문에 이렇게 보일 수가 있는데 이게 너무 예쁜 브로치인 거예요. Metal fresh water pearl, glass pearl, strass gold, pearly white crystal. 옆에서 봤을 때 너무 이렇게 투박한 느낌이 들지 않는 것 같아서 또 예쁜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 브로치를 하고 있는 이 모델의 컷을 보고 아, 이거 예쁘네 이렇게 생각을 했다니까요. 이렇게 핑크 트위드 자켓 위에 이 브로치를 하나 딱 달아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진주 큐빅, 진주 큐빅. 그래서 상당히 고전적인 느낌이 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약간 왕가의 느낌이 나기도 하고 그레이스 켈리가 떠오르기도 하고 그런 느낌입니다. 80만 원이에요. 그 다음은 이게 메탈의 체인이 연결이 되어 있고 큐빅들이 짝짝짝 같이 수놓아져 있는 브로치입니다. 캐주얼한 룩에 하면 어울릴 것 같아요. 다음은 코코라는 글자의 밑에 샤넬 로고들이 이렇게 달랑달랑 달려있는 그 진주와 함께 되어 있는 브로치예요. 이렇게 약간 원래의 기본 디자인이 아닌 조금 더 변형된 디자인들은 가격들이 조금 더 높더라고요. 157만 1,000원입니다. 다음은 정말 그냥 깔끔한 투명의 느낌이 나기도 하는 샤넬 로고 가운데가 뻥 뚫려 있는 스타일의 브로치입니다. 74만 1,000원. 이게 되게 인기가 많은 브로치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metal strass silver crystal 깔끔하게 되어 있는 브로치입니다. 75만 5천 원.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진짜 관심이 많은 게 이어링이에요. 샤넬 이어링. 그래서 그 중에 샤넬 로고로만 되어 있는 거는 너무 이제 기본이니까 제가 다른 디자인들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위에 이렇게 동그랗게 달이 떠 있고 밑에 샤넬 로고가 마치 별이 반짝이듯이 달려 있습니다. 요즘에 약간 볼 디자인들의 귀걸이들이 많은데 이제 그거에서 약간 변형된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65만 4천 원. 그리고 스트랩이 이렇게 길게 쭉 내려와서 샤넬 로고가 크리스탈로 되어 있는 디자인도 있어요. 86만 5천 원. 자, 그리고 커프라고 해서 팔찌인데요. lambskin으로 가운데 들어가 있고 골드 컬러로 메탈로 되어 있는 팔찌가 있습니다. 182만 3천 원. 자, 그리고 헤어 곱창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이 곱창을 GD가 해서 되게 이슈가 됐었는데, GD가 자동차에서 팔만 꺼내서 안녕을 하는데 팔찌로 이 리본을 풀어서 리본이 이렇게 밑으로 길게 늘어지도록 연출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실크, 트윌, 아이보리, 블랙입니다. 이게 블랙 컬러도 있는데 저는 아이보리 블랙 이게 예쁜 것 같아요. 43만 1,000원. 그리고 헤어밴드도 있습니다. 헤어밴드를 굳이 뭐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네요. 자, 다음 슈즈로 넘어올게요. 여러분, 샤넬 하면 뭐가 유명하죠? 바로 플랫 슈즈예요. 기본 플랫을 놓칠 수 없습니다. 자, 플랫 중에 제가 하나만 골라드릴까요? 자수로 되어 있어요. 자수 장식의 fabric, grosgrain, 화이트, 블랙 1cm 힐입니다. 이 앞에 이렇게 블랙으로 투톤으로 되어 있는 게 되게 예쁘고, 그리고 이게 실제로 신으면 플랫 슈즈 중에 되게 귀엽고 예뻐요. 엄청 귀엽습니다. 101만 6천 원이에요. 그리고 또 놓칠 수 없는 게 에스파듀입니다. 여러분, 에스파듀. 자, 일단은 요거 블랙이랑 베이지 lambskin으로 되어 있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88만 5천 원. 뭐 굽이 어느 정도예요? 뭐 이런 게 의미가 없어요. 그냥 그 플랫이랑 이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걸을 수 있을 정도의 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라이트 핑크 컬러도 있어요. 근데 저는 요거 라이트 핑크 컬러보다는 요 베이지의 블랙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여름에 신을 수 있는 거죠. 메쉬 grosgrain 베이지 블랙 86만 3천 원. 또 샤넬에서 가장 메가 히트 아이템 중에 하나가 이 슬링이에요. 고트 슬링 grosgrain 베이지 블랙 6.5cm 힐이고요. 그래서 되게 편하고 이 베이지의 블랙은 절대 후회 없는 컬러 조합입니다. 그리고 이게 플랫으로도 나와요. 블랙 컬러도 있고 플랫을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메탈릭 골드 스킨으로 되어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한 가지 디자인인데 여러 가지 컬러로 나온다, 여러 가지 소재로 나온다, 이거는 메가 히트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또 이것을 놓칠 수 없죠. 화이트와 블랙의 조화 놓치지 않을 거예요. 블루 컬러로 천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핑크 컬러로 되어 있어요. 여러 가지 컬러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또 하나 우리가 놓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바로 스니커즈 중에 제가 또 골라줄게요. 이거를 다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제가 갖고 싶은 스니커즈가 있어요. 바로 스웨이드 calfskin 나일론 sky blue. 블루 컬러도 예쁘지만 저는 이 핑크 컬러가 탐납니다. 이율아트 하면 또 핑크, 화이트, 블랙 이런 쿨 톤 컬러. 진짜 오묘하게 앞에가 얄쌍해요. 그래서 예뻐요. 그리고 밑창이 예뻐. 밑창.
<laughs> 밑창 왜 이렇게 예뻐요, 여러분? 자, 그리고 또 하나, 샤넬의 스니커즈 하면은 트위드로 되어 있는 스니커즈가 진짜 예쁩니다, 여러분. 그래서 트위드, 스웨이드 calfskin, green, Turkish blue. 요 스웨이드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내가 옷 맞춰 입기 좀 어려운 컬러의 조합이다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핑크 컬러의 트위드로 되어 있는 이 스니커즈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완전 새로 나온 핫한 스니커즈가 있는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패브릭인데 블랙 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샤넬 로고가 어디 있는 거야? 뭐 이렇게 찾을 수 있는데 뒤꿈치에 있어요. 자, 이거 뭐야? 조던 로우야 뭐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뭐 다 비슷비슷하니까 운동화 디자인이라는 게 <laughs> 패브릭으로 되어 있고 1cm고 가격은 109만 9천 원이에요. Black and white는 뭐 진리죠, 여러분. 그런데 나는 black and white보다 조금 더 사랑스럽게 입고 싶어 하면 white and pink도 있어요. 자, 스니커즈 스웨이드 calfskin 나일론 light green green 109만 9천 원짜리 요거 너무 예쁘네요, 여러분. 그 컬러의 조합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게 약간 너무 촌스러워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그런데 자, 내가 샤넬 스니커즈를 신는다. 샤넬 로고가 어느 정도 보여야 이게 그 돈을 주고 이 스니커즈를 신는 맛이 있는 겁니다. 이 샤넬 로고가 너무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그냥 나이키 신어요. <laughs> 그죠? 이 마크가 주는 힘이 있는 거예요. 자, 레드 컬러도 있습니다. 레드와 핑크의 조합. 블랙, 화이트, 레드, 핑크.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아니 정말 100만원 이하, 200만원 미만이 이렇게 많았다고? 자, 여러분 여기서 샤넬에서 이 제품 구매하면 정말 활용도가 높다 이런 제품군 한 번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벨트예요. 우리 처음에 봤던 그 브로치 있잖아요. 제가 우주에서 별똥별들이 막 떨어지는 것 같다고 했던 그 디자인 162만 8천원짜리 이 벨트 보세요. 예쁘지 않아요? 로맨틱한 것 같아요. <laughs> 자, 기본으로 넘어갑시다, 여러분. 이 장식이 이렇게 그냥 깔끔한 기본 컬러 이런 거가 좀 더 매치하기 쉬울 수 있어요. 153만원짜리 벨트 한번 봅시다. 앞에가 이렇게 진주와 체인이 같이 되어 있고 뒤에는 고무줄 느낌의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쭈구렁쭈구렁 좀 이렇게 여리여리한 느낌의 의상들을 많이 입으신다 그러면 이 벨트도 예쁠 것 같아요. 자, 이 같은 디자인으로 화이트 컬러도 있어요. 화이트라기보다 아이보리네요. 근데 벨트는 제가 보기에 내가 화이트 컬러의 옷을 주로 많이 입는다 그럼 이 화이트 컬러 벨트 사시면 될 것 같고, 블랙 컬러의 옷을 주로 입는다, 그리고 화이트 컬러 블랙 두 가지 다 주로 입는다 하면은 블랙 컬러도 상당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진짜 샤넬에서 구할 수도 없는 카테고리가 하나 있어요. 이 모자. 이게 딱 들어오자마자 사람들이 다 사가거든요. 몇 개 안 들어오기 때문에 구하기가 힘듭니다. 이런 모자 같은 경우는 신세계 본점 샤넬 매장에 주로 하나 정도 남아있더라고요. 갤러리아나 뭐 강남 이쪽은 되게 빨리 나가요. <laughs> 이 바이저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여러 가지 컬러가 나오지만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이 베이지에 블랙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화이트 원피스 그냥 기본 편한 원피스 있잖아요. 그런 거랑 같이 매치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123만 8천 원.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너무 예쁜 스카프들 진짜 많은데 취향별로 몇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아주 스피드하게 넘어갈 거거든요. 여러분들 잘 봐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스카프 나갑니다. 오늘도 예술이야. 오늘도 이율아트. <laughs>